안녕하세요. 중고차에 관한 모든 것을 해결해드리는 차부장TV의 차부장입니다.
2025년 6월 현시점 기준으로 최고의 수입 중고차는 뭘까요?
최고라는 단어가 붙을 정도면 일단 모든 부분이 좀 뛰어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좀 가격대도 있는 차가 될 것이고, 이 차가 어떤 최고라는 수식어 어울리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벤츠 S클래스 S350L 모델이 되겠습니다. 지금은 그 벤츠라는 좀 브랜드 이미지가 약간의 타격을 입은 상태이긴 해요. 화재 사건도 있었고, 뭐 중국 자본이 들어가서 이런저런 부품이 중국산이라는 이슈도 있었기 때문에 조금 타격이 있었지만, 그래도 벤츠가 주는 그 상징적인 이미지, 브랜드 가치는 아직까지도 유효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S클래스는 그 벤츠라는 회사의 정점에 있는 차거든요. 이 차량은 2020년식이 되겠고요. 출고가는 약 1억 5,200만 원 정도가 되겠습니다. 지금 판매되는 가격은 이 차가 한 8만 킬로 정도 주행을 한 차량이에요. 신차가의 약 3분의 1, 5천만 원 중반대 가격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벤츠의 아이덴티티가 있어요. 뭐가 있냐면은 수평 그릴이 있어요. 이게 벤츠를 상징하는 어떤 디자인 요소가 되겠고요. 본넷 위에 엠블럼이 있는 차량들이 있어요. 이게 있다는 것은 일단 등급이 높다라는 걸 의미하고요. 이 벤츠 로고가 사실 움직입니다. 이게 왜 움직이냐면은 바람이 많이 불 거잖아요. 그래서 이 로고가 안전하게 달려 있을 수 있게 공학적인 부분이 들어가 있고요. 세 개의 DRL이 들어가요. 현행 S클래스는 이제 앞에 라이트가 3개가 있게 되고요. E클래스는 2개가 있습니다.
최고의 수입차라고 해주셨는데 뭐 그 이유가 있을까요?
네.
일단 벤츠란 제조사의 플래그십 모델이 되겠고요. 그만큼 모든 부분에 신경을 쓴 완벽한 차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성능적인 부분을 먼저 보자면 이 차의 심장 엔진은 V6 3000cc 그리고 300마력 이상의 파워를 내고 있고요. 제로백은 무려 6초대를 내고 있어요. 이게 어떤 의미를 가지냐면은 보통의 스포츠 세단이 이제 타겟을 하는 게 6초대가 되겠거든요. 그래서 이 차량은 스포츠 세단과도 맞먹는 그런 성능 가진 차가 되겠고요. 저희가 사실 연비를 많이 따지잖아요. 이 차량에서는 연비를 저희가 뭐 따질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솔직히 기름 많이 먹습니다. 근데 G80의 연비와 동등 조금 이하, 요 정도 수준의 연비가 되겠고요. 좀 저렴한 모델이에요. 왜냐하면 저희가 최고라고 하더라도 조금 가격을 생각하지 않을 수는 없잖아요. 중고차의 특성상. 그래서 그만한 가치를 제공하면서도 조금 가격대는 내가 접근할 수 있는 부분, 이런 구간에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최고라는 수식어가 붙더라도 조금 가성비가 있는 그런 차량으로 보실 수가 있어요. 감가가 적은 수입 중고차, 감가가 많은 수입 중고차 말씀을 드리면, 일단 수입차의 특성상 감가가 좀 클 수밖에 없긴 해요. 그나마 감가가 적은 중고차가 뭐가 있냐면은 일단 도로에 많이 보이는 차예요. 그리고 대형차보다는 좀 작은 차들, S클래스보다는 E클래스, 7 시리즈보다는 5 시리즈 이런 차들이 감가가 조금 덜 하게 되고요. 그리고 시장 논리에 의해서 수요가 많은 차량들이 좀 감가가 덜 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반면에 감가가 많은 큰 중고차, 수입 중고차 말씀을 드리면 사실 특징적인 요소가 있는 차들이거든요. 어떤 그 수요층에 제한이 있는 차들 콕 집어서 말씀을 드리기에는 또 소유하신 분들에게 피해가 가지 않을까 싶어가지고요. 할 말은 많지만 아껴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 차는 감가가 좀 많이 된 편인가요? 아니면 적게 된 편인가요?
중고차의 1년 감가율을 보통 10% 정도로 봐요. 근데 이 차가 20년 식인데 지금 2025년이에요. 5년이면은 이제 50% 정도로 볼 수 있는데 출고가가 1억 5,200만 원, 현재 판매가가 5,500 정도 이렇게 보시면 되거든요. 근데 3분의 1 정도 되는 가격이 되는 거잖아요. 어떤 수요의 제한으로 인해서 감가가 많이 되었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차 내부를 한번 보여드리면 이게 벤츠 S클래스입니다. 벤츠는 우아함을 추구해요. 엘레강스. 그래서 보시면 어떤 우아함을 느끼실 수가 있고요. 어떤 곡선적인 미라든가, 그리고 벤츠의 그 시그니처라고 할 수 있어요. 여기 실내등, 이 ambient 무드 등이 굉장히 많은 다양한 색깔로 변하게 되거든요. 이것 또한 벤츠를 상징하는 어떤 요소가 되겠고요. 여기 보시면 공조기가 동그랗게 되어 있어요. 여기도 동그랗게 4개가 들어가 있고, 이 부분도 이제 벤츠의 상징을 나타내는 부분이 되겠고요. 가운데에 있는 아날로그 시계, 이게 고급차의 또 상징이 되겠습니다. 벤츠 같은 경우에는 변속 레버가 핸들 우측에 달려 있어요. 운전 중에 손을 떼지 않고 운전할 수 있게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또 벤츠가 지향하는 부분이 안전이기 때문에 그 안전적인 요소가 가미된 부분이라 보실 수 있겠고요. 유럽차의 특징이 왼쪽 하단에 전조등 조절하는 레버가 있다라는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차량은 이제 S클래스이기 때문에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버튼이 있어요. 그래서 이 버튼이 있는 차량은 에어서스가 있는 차구나, 상당한 고급차구나. 벤츠를 딱 탔을 때 가장 만족감을 주는 부분이 어디냐면은 사실 이 부분인 것 같아요. 나의 시야에 이 삼각별이 들어왔을 때 뭔가 이 주는 느낌이 있거든요. 좋아요. <laughs> 이게 있으면 좋아요. 제 뒷자리를 설명을 드리면 이 차량은 사실 owner driven이 아니라 chauffeur driven, 뒷자리에 타는 사람을 위한 차량이거든요. 뒷자리가 상당히 신경을 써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일단 sunshade도 이제 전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하단에 보시면 약간 이제 사치 옵션이에요. 이 패들 램프가 들어가 있는데 사실 패들 램프가 디자인적 요소가 있긴 하지만 어두운 곳에 있을 때 나의 발 주변을 밝혀주는 안전적인 요소도 없지 않습니다. 롱 버전이기 때문에 상당히 넓은 공간을 제공하고 있고요. 제가 손을 뻗으려 해도 닿지가 않아요. 네, 이 정도로 넓은 공간을 제공하고 있고요. 부메스터 오디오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음질 수준도 굉장히 좋은 그 수준을 제공하고 있고요. 하루의 피로를 좀 잠깐 잊고 내가 힐링할 수 있는 시간과 공간도 제공할 수 있는 그런 차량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오늘 벤츠 S350L에 대한 소개를 해드렸고요. 이 차량을 소유하신다는 거는 사실 뭐 차에 있어서는 끝판왕을 소유하신다라고 보셔도 돼요. 감가가 많이 된 부분이 있는 이 최고의 수입 중고차, 한번 이 차량의 또 느낌을 가져보시는 것도 저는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는 바입니다. 네, 여기까지, 잠시만요. 여기까지 중고차에 관한 약간 눈이 부신데, 중고차에 관한 모든 것을 알려드리는 차부장TV의 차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에 저도 한번 타보네요. S클래스. 어우.